안녕하세요. Eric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동영상은 네트워크관리사 2급입니다. 사실 네트워크라는 게 실무 경험이 없으면 굉장히 이해하기 어렵고 많이 어려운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험들을 많이 응시를 하시는데요. 아마도 이 시험 응시 자격이 제한이 없어요. 2급 같은 경우에. 신기한 게 이 시험은 1급, 2급이 있는데 1급은 또 민간 시험이에요. 2급만 국가공인이에요. 당연히 1급이 시험 난이도는 훨씬 어렵죠. 실무 경험이 없으면은 힘들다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 실제 사용하는 명령어, 라우터에 들어가는 명령어 삭제하거나 그렇게 나온다고 하니까 1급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1급은 국가공인이 아니에요. 희한하죠. 네. 사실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든 건 제가 이 네트워크 쪽에 지식이 많은 것도 아니고요. 사실 저도 똑같은 수험자의 입장에서 제가 이렇게 학습하고 한 것을 복습하기 위해서 정리를 하는 게 목적이었어요. 그렇게 정리하다 보니 이렇게 책을 읽는 게 싫더라고요. 이렇게 동영상 같은 거 있으면 보고 싶고. 그래서 만들게 되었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저도 수험자 입장에서 똑같이 저도 어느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많이 하고 구글링 많이 하고 해서 정보를 얻는 게 사실 힘들었던 것 같아요. 시간 낭비도 많고 광고가 상당히 많죠. 그렇게 시간 낭비도 하고 사실 수강료가 싸진 않아요. 비싸요. 그래서 저처럼 어떤 어느 분한테는 저처럼 제가 이렇게 정리한 것이 굉장히 많이 부족한 내용인데 어떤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 틀린 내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겠죠, 당연히. 뭐 그런 부분은 저한테 피드백을 주시면 제가 바로 수정을 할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를 좀 부탁드려요. 그리고 제가 준비한 이 내용의 난이도는 IT를 모르는 뭐 컴공이나 정보보호 전공자가 아닌 분들, 뭐 비전공자 또는 전공을 했지만 실무 경험도 없고 학교에서 공부할 때 공부 저도 그랬거든요. 공부 안 했거든요. <laughs> 네, 그냥 시간만 때웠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뭐 개념을 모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정도의 난이도로 준비를 했어요. 뭐 너무 깊게 들어가진 않고 기본적인 뭐 개념만 알자. 뭐 기본 개념만 알고 기출 위주로 준비를 하면은 2급은 뭐 커트라인이 60점인데 60점은 위험하고 한 70, 80점까지 그 정도의 목표선으로, 뭐 자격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뭐 만점 100점 맞으면 좋은데 뭐 네, 네, 좀 조심스럽네요. <laughs> 100점 맞으면 좋은데 100점까지 목표로 하기에는 뭐 시간적인 면이나 좀 비효율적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 80점을 목표로 준비를 했어요. 뭐 그렇다 보니까 뭐 실무에 계신 분들 아니면은 뭐 좀 더 심화 학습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이 자료가 시간 낭비일 수도 있어요. 맞지 않은 학습을 하셔서 괜히 시간 낭비하시기에는 원치 않고요. 저도 나 부끄럽고, 네, 사실 그렇습니다. 아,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 시험은 1년에 4번이 진행이 되더라고요. 뭐 1회차, 2회차, 3회차, 4회차 있는데 각 회차마다 뭐 1회 시험, 2회 시험이 있어요. 뭐 1회는 필기, 2회는 실기. 아, 여기 제가 따로 스크린샷을 준비를 못했네요. 네, 따로 준비를 못했는데 아마 홈페이지 다들 접속은 해 보셨을 거예요. 이 시험에 관심이 있으니까 이거를 보시는 것일 테고, 혹은 접수를 하신 분일 수도 있을 테고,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래서 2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2급 필기 1차를 합격하시고 그 후에 2차를 보시면 되는데, 1차 같은 경우는 학교 전산실에서 시험을 보더라고요. 네, OMR 카드로 이렇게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컴퓨터에 1번 문제 사지선다으로 나와요. 그러면은 답이 가번이다. 그럼 가번을 누르고 다음 버튼 누르면 2번 문제가 나오고. 네, OMR 카드가 아니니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다른 시험들도 다 OMR 카드가 아닌 이런 걸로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고요. 사실 네트워크관리사 2급이 시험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수준이 아니에요. 많은 포털 사이트를 검색해 보셔도 정리를 굉장히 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개념만 잡고 기출문제 위주로만 학습하신다면 저는 분명히 좋은 성적으로 80점 이상으로 합격하실 거라고 저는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느 공부를 하든 간에 대충 하지 마세요. 학생들이면 대충 하지 마세요. 학생이 아닐 때 이렇게 공부를 하게 돼요, 저처럼. <laughs> 네, 학생일 때 공부하는 게 유리하죠. 그리고 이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도 IT 쪽이나 컴공, 정보보호, 그쪽 계통이신 분들이 많이 이 시험을 보시겠죠? 근데 어차피 다른 과목에 또 네트워크 또 들어가 있어요. 뭐 정보보안기사에도 또 들어가 있고, 뭐 리눅스 마스터 보시는 분들도 여기 리눅스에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공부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책을 보실 때 정리를 한번 더 하시고 종이 한 장이라도 더 보세요. 그렇게 한 장 한 장 확실히 짚고 넘어가다 보면은 분명히 더 깊게 확실히 알게 되실 거예요. 대충 알고 넘어가면은 나중에 또 공부하셔야 돼요. 제가 바라는 거는 한 번에 합격하기예요. 대충 해서 한 번에 합격하기 할 수 있겠죠. 운이 좋으신 분들은. 그럼 다른 과목은 또 대충 또 하시게요? 다 연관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할 때 그냥 종이 한 장만 더 보세요. 예. 그렇게 하면 뭐 어떤 꼭 시험 끝나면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 아, 이번 시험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뭐 왜 시험이 난이도가 이렇게 높게 나왔지? 이러시는 분들 꼭 있죠. 근데 그거 아시죠? 그렇게 어렵게 나온 시험도 붙을 사람은 다 붙어요. 반대로 문제가 너무 쉽게 나와도 떨어질 사람은 어차피 떨어져요. 뭐 비교를 하기가 좀 그렇지만 그 차이인 것 같아요. 네. 그 네트워크관리사 2급은 과목이 4과목이에요. 네트워크 일반, 뭐 전반적인 네트워크에 대한 내용이고, 그리고 NOS라고 네트워크 OS, 뭐 거기에는 윈도우 서버가 나오고 리눅스가 나오고, 또 TCP/IP 과목, 그리고 윈도우래. 네트워크 운용기기, 뭐 허브나 스위치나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뭐 그런 과목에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운용기기는 5문제가 나오는데, 그 운용기기라는 과목이 네트워크 일반 과목에도 나오고, 또 네트워크 일반 과목이 TCP/IP라는 과목에서 나오고, 그 네 과목이라는 게 사실 뭐 과목이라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전반적으로 아, 네트워크 전반적으로 다 개념을 잡아야 되겠구나, 이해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과목 수랑 상관없게 1과목이 네트워크 일반이던 그런 거 상관없이 저는 첫 번째로 네트워크 운용기기, 그 다음 네트워크 일반, 그 다음 TCP/IP, 그 다음 NOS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어요. 앞에 걸 알아야지 다음 거를 이해하기 아마도 쉬울 테니까. 네. 그래서 시험 과목 순서에는 좀 다르지만 저는 이렇게 순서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많이 부족하고 틀린 내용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되셨으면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